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게 제가 낮에 나가서 뭐 얼굴에 노폐물을 다 있는 상태로 밤에 와서 약산성 클렌징만 하면은 좀 덜 씻긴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 노폐물들 같은 게 다 지워지는지도 궁금합니다.
그래서 이제 클렌징 워터를 좀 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리고 만약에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딥 클렌징 제품이라는 것들로 한 번 더 세안하는 건 괜찮아요. 근데 매일 할 필요는 없고.
클렌징 밤은 어떻게 생각해요?
밤은 나는 조금 밤에 대해서 반대하는 게 클렌징 밤 보면 눈이 휘어져요. 이게 눈에 들어가면 이렇게 막이 형성되거든요. 난 그게 너무 싫어서 내가 이 눈에 있는 애들을 어떻게 제거할지가 답이 없어요. 그래서 밤은 이제 약간 립 제품 진하게 했거나 여자들 중에 이제 마스카라나 이런 거 좀 진했을 때는 뭐 가끔 하라고 얘기를 하는데, 특히 남자들은 클렌징 밤 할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메이크업을 하지 않으니까. 그러니까 클렌징 밤은 주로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한테 가끔 써라. 메이크업이 진할 때 그렇게 추천해 드려요.